자, 뒤이어서 남자고등부 표면 이백 미터 결승전 경기, 어, 함께 하시겠습니다. 어, 결승전 경기 남자 고등부는 이제 열여섯 명의 선수 출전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결승 일 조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 레인의 이승준, 이 레인의 서민성, 삼 레인의 이범희, 사 레인의 왕준혁, 오 레인의 이인재, 육 레인의 하연, 하원우, 칠 레인의 지형집, 팔 레인의 장진원 선수가 되겠습니다. 결승 일 조에도 좋은 선수들이 있겠고, 뭐 결승 이 조가 더 사실은 기록이 더 좋은 상황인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일조에도 좋은 선수들이 있지만 이 핀수영의 경우 예, 오십, 백 이상의 종목에서는 예, 타임 레이스로 전조가 이 같은 시간에 경기를 해서 이 가장 빠른 선수를 어, 일 위로 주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어, 결승 이 조에서는 대회 기록도, 어, 지금 깨져 있는 상황이군요. 일 분 이십육 초대가 지금 일 위로 들어오면서요.
네, 그렇습니다.
첫 번째 일 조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 레인의 이인재 선수의 모습. 준비. 출발합니다. 사 레인의 왕준혁과 오 레인의 이인재가, 어, 이 결승 일 조에서는 가장 성적이 좋은 선수들입니다.
네.
초반에는 육 레인 쪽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.
아무래도 핀수영의 경우 역사가 짧다 보니까 신인 선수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고등부도 분리된 지 몇 년 안 됐기 때문에 새로운 신인 선수들이 현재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첫 오십 미터는 이 레인에 있는 서민성 선수가 첫 번째 터치패드를 찍었습니다. 계속해서 서민성이 앞서 나가 있는 상황.
예.
서민성의 스퍼트가 좋습니다. 사십일 초 칠이가 지금 백 미터 기록이 됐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
계속해서, 어, 지금은 칠 레인 쪽에서도 이 레인과 많이 따라붙는 상황.
네. 이 랩 타임이 좀 빠르긴 하지만 선수들의 수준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좋은 기록을 예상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
네.
이쪽에서.
다시, 아, 이번에는 칠 레인 지영집 선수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일 분 칠 초 사일의 기록입니다. 지영집이 역전 성공했고 하원우 선수가 마지막으로 터치패드 찍었습니다. 자, 일단 랩 타임 기록으로 결승 이 조까지의 경쟁을 해야 하는 결승 일 조 선수들입니다. 자, 역영을 해주면서 많이 따라 붙고 있는 모습. 자, 사 레인 쪽인데요.
예.
아, 칠 레인의 지영집이 먼저 들어왔습니다.
예, 지영집이 일 위로 들어왔습니다.
일 분 삼십일 초 구사로 지영집 선수가 일단은 현재까지 일 위가 되겠고요.
예.
이 위는 사 레인의 왕준혁 선수 일 분 삼십이 초 구팔이 되겠습니다. 삼 위는 삼 레인의 이범희 선수 일 분 삼십삼 초 이사가 되겠습니다.